소경 바디매오의 이름의 뜻은 바 아들, 디매오의 아들인데 혼돈, 불결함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돈 속에 앞을 보지 못하는 가운데 길에서 자리를 펴놓고 구걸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답답하고 비참한 인생인데 예수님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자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절박한 심정으로 몸부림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비록 구걸하면서 앞을 보지 못하는 가운데 구걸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이지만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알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몸부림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시면 맹인이 눈을 뜰 것이고 귀머거리가 귀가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그 말씀을 믿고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몸부림을 치고 있을 때 건강한 인간들은, 영적으로 어두운 인간들은 시끄럽다 잠잠하라고 그에게 그런 소리를 내뱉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죽으러 올라가시는 걸음을 멈추고 그를 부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바디매오는 겉옷을 내던지고 예수 앞으로 달려 나아갑니다. 겉옷을 내던졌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 삶의 수단을 던져버리고 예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냐고 물었을 때 바디매오는 본질을 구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맹인이 눈을 뜨자마자 길에서 예수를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눈을 뜨고 예수를 제대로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갑시다.